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6장 19절 말씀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자, 우리는 기도할 때 보통 이 내용을 가지고 보면 당연히 담대함을 주십시오. 복음을 담대하게 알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죠. 물론 그 내용이 맞습니다. 또 그리고 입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알리게 해주십시오. 뭔가 성령께서 비밀스러운 것을 계시해 주셔야 되지 않는가, 이런 것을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충격받은 것은 말씀을 주사하는 이 내용입니다. 당연히 레마겠지. 말씀을 주시는 그때 주시는 그 말씀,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것을 가지고 전해야 되지 않는가. 네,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찾아봤는데 놀랍게도 로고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네, 로고스를 달라고 기도하라는 거죠. 네, 바울은 성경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또 삼층천에 가서 계시도 받은 사람인데 다시 로고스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충격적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성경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대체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이게 참 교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로고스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이죠. 이거는 그냥 읽고 연구하면 돼. 사람들이 써놓은 주석을 보고 연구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니야? 로고스는 공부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바울은 성경을, 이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된다는 거죠. 기도 응답으로 말미암아 로고스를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충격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로고스를 또 다른 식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냥 기록된 말씀이라고 봤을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자, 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것을 생각하고 연구한 사람들이 보통으로 했겠습니까? 엄청나게 연구하고 제대로 하려고 했을 것인데, 그러나 그들은 실제 영생을 주시는 그 생명 되신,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은 알아보지 못했다. 깜깜했다는 것이죠. 즉 그들은 로고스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의 경험도 이래 살펴보면, 아, 그렇구나. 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길에 대해서 보려고 하면은 이 말씀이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깨닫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것이 정말 복음의 비밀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을 보면서도 저는 요한계시록의 해석이 다른 분들하고 자꾸 자꾸 이렇게 달라지는 거에 대해서, 아, 저도 좀 내가 뭔가 잘못되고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살펴보는데, 저의 해석을 가지고 또 읽어보고 앞뒤로 또 맞춰보고 또 다른 번역도 읽어보고 또 연구하신 성과물들도 같이 비교해보고 하면서, 아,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이 해석, 로고스, 이것이 오히려 맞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을 더 이렇게 굳혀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요한계시록을 또 한번 같이 보게 될 것 같은데요. 이 해석들을 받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된다는 거죠. 뻔히 기록된 말씀인데 우리가 평소에 다 알고 있고 어떻게 보면 심지어 외우고 있는 말씀인데도 그 말씀의 뜻을 모른다는 거죠. 그게 비밀이라는 겁니다. 이미 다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가 날마다 외우는 바 그 성경을 알지 못해가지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죽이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유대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 그게 이제 내게 말씀을 주사, 내가 말씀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했다면, 삼층천 계시를 받은 분도 로고스를 받아야 됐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그렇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뭐 삼층천 계시나 천국을 갔다 오는 것이나 또 심오한 그런 영적 경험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내가 로고스를 바르게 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깨닫는 것이라면은 그것이 바로 복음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비밀을 깨달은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이 계속해서 밝혀지는 것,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는 분들 간혹 이렇게 설교나 이런 걸 들어보면은 로고스에 대한 큰 기대감이 없다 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 말씀에 뭐 새로운 게 있겠어? 내가 알고 있는 거 그걸 어떻게 잘 가공할까? 그리고 이미 있는 구절들을 잘 가공을 해서 어떻게 하면 감동적으로, 어떻게 하면 논리적으로, 어떻게 하면 설득력 있게 그렇게 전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대부분 로고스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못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로고스를 받아야 됩니다. 창세기부터 이 계시록까지 기록된 말씀, 뭐 뻔하게 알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로고스를 받게 되면 완전히 새롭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말씀이 이런 뜻이었는가? 여기 심지어 이런 말씀이 이렇게 기록돼 있었는가? 네, 그리고 보면 볼수록 내가 이 말씀을 도대체 알고 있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비밀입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다시금 말씀을 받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숨김없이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뻔하게 우리가 다 읽고 있는데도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으면, 말씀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 말씀을 아무리 외우고 100번을 읽고 1000번을 읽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열어주십시오. 이 복음의 비밀을 우리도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또 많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로고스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특히 로고스에 관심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좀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는 우리의 교만이 아닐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복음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뭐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여기에 대해서 더 막 이렇게 받아야 될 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전할까, 어떻게 하면 더 담대하게 할까, 뭐 이 부분에 어떤 노하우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이 아닐까. 이것은 상당히 우리가 잘못된 것이다. 사도 바울조차 말씀을 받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뭐라고 말씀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거 자꾸 써먹으려고 하는 것인가. 이런 쪽으로 우리가 좀 더 깨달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한 많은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 이 말씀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이 완전히 다른 새로운 각도, 살아있는 말씀으로 역사하게 됩니다. 그런 것이 교회를 개혁해 온 것이죠.
네, 지금까지 교회가 뒤집어지고 바뀐 것은 누가 어디 가서 음성 듣고 그렇게 해서 달라진 게 아닙니다. 기록된 말씀, 뻔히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왜 이걸 몰랐던가? 그렇게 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기록된 말씀에 집중해서 기록된 말씀이 우리에게 새롭게 깨달아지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서 깨달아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 복음의 비밀이 아직도 여기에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그렇게 묻혀 있습니다. 우리가 늘 거기서 괭이질하고 늘 거기서 채소 길러 먹고 했는데도 그 밑에 감추인 보화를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서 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복음의 비밀, 더 무슨 비밀을 내가 알아야 되나 이런 생각하신다면 교만하다 생각하시고 낮추어서 이 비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함께 깨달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